안녕하세요. 항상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연금봉급TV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공무원들의 소득을 재분배하여 공무원연금을 계산해주는 공무원 전체 3년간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얼마로 확정되었는지를 깜짝 놀랄만한 정보를 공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공무원 전체 3년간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561만 6,437원이었는데 2025년 공무원 전체 3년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어떻게 정해지는지 그 과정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539만 원이었는데 이 금액에 2023년도 물가상승률인 물가지수 3.6%를 반영한 1.036을 곱하고 2024년도 물가지수 2.3%를 반영한 1.023을 곱하면 571만 2,473원이 나오는데 이 금액이 실제 22년도 공무원 전체 기준소득월액을 현가화한 금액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2023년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 544만 원을 현가화하면 2024년 물가지수 2.3%를 반영한 1.023을 곱하면 556만 5,120원이 되며 2024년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 552만 원은 당해연도 금액이므로 그 자체가 현가화 금액입니다. 이 세 개의 현가화 금액을 합산하여 3으로 나눠서 나온 559만 9,197원이 2022년, 2023년, 2024년 3개년도의 공무원 전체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되는 것입니다. 공무원 전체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작년에 비해서 깜짝 놀랍게도 17,240원이 줄었으며 증가는커녕 마이너스 0.3%로 감소하였습니다. 공무원 전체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은 559만 9,197원으로 2025년 재직 공무원들의 공무원연금 산출 시 소득 재분배로 사용되는 값으로 국민연금에서 A값이라고 말하는 금액과 유사한 공무원연금 산출 시 사용되는 A값이 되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개발하여 2025년 기준 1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1번 교원용과 12번 공무원용 연금 프로그램인 공무원연금퇴직수당명퇴금 통합 프로그램 2026 버전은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꼭 필요한 필수 프로그램이므로 상단 우측 메일로 신청해 주시면 곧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연금통합 프로그램을 2025년 1월 1일 이전에 구입하여 사용하고 계신 A 공무원분의 기초자료를 입력한 통합화면입니다. 공무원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2024년에는 561만 6,437원이었고 이분이 정년 퇴직할 때의 연금액은 302만 8,310원이 예상되었습니다. 2025년 1월 1일부터 공무원 전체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변경되므로 공무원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란의 금액을 지우고 2025년 공무원 전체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 559만 9,197원으로 꼭 수정해서 사용하셔야겠습니다. 공무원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을 수정 후한 후 정년퇴직 때의 예상 연금액을 살펴보니 수정 전에는 302만원 정도였는데 수정 후에는 299만원으로 3만원 정도의 연금액이 감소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공무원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대부분 매년 증가하나 2025년에는 깜짝 놀랍게도 감소하여 공무원들의 미래연금 수령액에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2025년 1월 1일 이전에 연금 프로그램 2026 버전을 구입하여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3년 평균 기준소득월란을 599만 9,197원으로 수정해주시고 그런 다음 연금공단에서 기초자료를 새로 조회하여 조회한 날짜로 수정해주고 기초자료를 새로 입력해서 사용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연금통합 프로그램을 2026 버전이 아닌 그 이전 버전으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구입하셨던 금액을 공제한 금액으로 최신 제품을 보상 판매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메일 주소로 보상 판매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연금봉급TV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매년 100% 보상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데 예를 들면 2026 버전 구입비는 15,000원인데 2025 버전 사용자가 구입하셨던 금액 13,000원을 그대로 100% 보상해드려서 차액 2,000원으로 신제품 2026 버전을 다시 보내드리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어디에서도 구입할 수 없는 공무원 필수 프로그램인 연금통합 프로그램을 2,000원에 이렇게 혜택을 드린다는 것은 매일 주고받고 보내드리는 시간과 컴퓨터 사용하는 전기요금, 소득세 증가, 건보료 증가 등을 고려하면 봉사하는 가격으로 거의 공짜 수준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2024 버전 사용자는 보상가격 12,000원을 인정해드려서 차액 3,000원으로 2026 버전의 연금 프로그램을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2023 버전 사용자는 4,000원, 2022 버전 사용자는 5,000원의 최신 2026 버전의 연금 통합 프로그램을 메일로 받아 보실 수 있으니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에는 공무원 3년 평균 기준소득월액이 559만 9,197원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며 2025년에는 0.3% 감소했으나 2026년에는 소폭 증가할 확률이 100%이므로 너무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공무원연금 퇴직수당 명퇴금 통합 프로그램이 아직도 어디에 사용되는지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께서 어떤 프로그램이냐고 문의 많이 주셔서 여기서 한꺼번에 답변 드리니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해 보살펴주신 구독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를 드리며 새해에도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봉급TV는 오늘도 창조적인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